안녕하세요. 시월다육입니다. 오늘도 예쁜 아이들 몇 개 가지고 소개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예쁜 아이들 소개하기 전에 이렇게 사진 좀 보여드리고요. 준비한 아이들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호빗땅인 묵은 아이입니다. 목대 보이시죠? 네, 2만원이고요. 호빗땅인 2만원입니다. 로우, 로우, 목대 보이시죠? 목대 2만원입니다. 아주 오래 묵은 아이예요. 2만원이고요. 이 아이는 시트리나 자연군생이고요. 두수가 굉장히 많습니다. 이 아이는 좀 구하기도 힘들고 요즘에 흔치 않은 아이예요. 자, 오렌지빛으로 물든 아이. 지금 서서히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. 3만원입니다. 시트리나 가격은 3만원이고요. 자, 이 아이는 론자니, 원종 론자니. 이것도 자연군생입니다. 이렇게 원종 론자니 두수가 굉장히 많죠. 마지막으로 오늘 칼슘제를 좀 다시 한 번 더 먹였습니다. 원종 론자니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. 2만원입니다. 이 아이도 아주 핑크색으로 물들면은 굉장히 이쁜 아이예요. 원종 론자니. 또 이 아이도 흔치 않아요. 요즘엔 보기 드물죠. 원종 론자니. 이 아이는 로큐란 수형이 근사합니다. 오래 묵었어요. 이 아이도 좀 롱분에 멋있는 분에다가 이렇게 약간 늘어지는 형식의 모양으로 심어주시면 예쁠 것 같아요. 잎을 보시면 오래 묵었다는 거 보이시죠? 빛깔도 그렇고 이렇게 녹규란 30,000원입니다. 이 아이는 블랙 캐시미어 철화. 이 아이는 가격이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요. 블랙 캐시미어 철화. 그래도 이 아이는 저렴하게 제가 올려드린 거고요. 그러니까 얼굴이 가격이 비싼 만큼 또 얼굴도 예뻐요. 지금은 조금 덜한데 한 달, 두 달 후쯤이면 정말 예쁜 모습으로 블랙 캐시미어 35,000원. 블랙 캐시미어 35,000원입니다. 35,000원이요. 익스펙트리아 철화. 얘도 이렇게 잘 익었죠? 살구빛으로 잘 익었습니다. 15,000원이에요. 오래 묵은 아이입니다. 이렇게 익스펙트리아 철화 15,000원. 코사지. 코사지. 이 아이는 신상이나 마찬가지인데요. 저희 집에 와서 많이 굳혀진 아이입니다. 올 때 <laughs> 얘가 들어올 때는 아주 모양도 없었던 그런 정말 배추 같은 아이였어요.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모양이 갖춰지고 프릴 형태가 예쁘게 얼굴이 갖춰져서 지금 예쁘죠? 20,000원입니다. 얼굴도 많고 어떤 모습일지 참 궁금해요. 얼굴 많은 아이로 제가 선별해서 올려보았습니다. 코사지 20,000원이고요. 원종 프리티 이 아이도 제가 올여름 내내 정성을 들여서 굳힌 아이예요. 그래서 짱짱하고 밥도 많고 소복한 아이, 목대도 좋고요. 사실 그냥 뭐 가격대에 비하면 10,000원짜리나 10,000원 미만짜리 아이들은 많이 만나볼 수 있지만 그런 아이들은 물색이나 아니면 목대 같은 것이 좀 이보다는 못하겠죠. 가격이 있는 만큼 이 아이는 튼튼하고 건강합니다. 15,000원. 원종 프리티. 팅커벨.
팅커벨이 얼마나 밥이 많은지 이 아이도 여름 내내 저와 함께 같이 한 아이입니다. 키 크지 않게 하려고 여름 내내 굶겼던 아이예요. 아직도 속 안에는 새끼들이 바글바글 올라옵니다. 이렇게 분 한가득이에요. 분으로. 이렇게 팅커벨, 팅커벨이에요. 15,000원입니다. 팅커벨 15,000원. 레드법사, 레드법사. 이 아이도 오래된 아이인데 노지에 들어와서 물이 좀 빠졌어요. 15,000원. 레드법사. 때는 좋고요. 정말 물들면 이 아이도 예쁜 아이. 얼굴은 작아지면서 물이 곱게 드는 레드법사 15,000원입니다. 레드법사 쪽으로 이 아이는 섭코림보사, 섭코림보사. 이 아이는 지금 아직 자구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. 속 안에. 이렇게 엄마 다리에 자구들이 많이 붙어 있어요. 보이실까요? 이렇게 25,000원입니다. 겨울 나면 내년 봄에는 아마 한가득 될 거예요. 아가들이 크고 하면 25,000원입니다. 웃자람이 없게 하는 제가 볼수록 예쁘죠? 섭코림보사 25,000원 보낼게요. 제가 오늘은 이렇게 원종 프리티, 팅커벨, 레드법사, 섭코림보사 중품 위주로 오늘은 좀 올려보았습니다. 코사지, 흔치 않는 아이들 위주로 제가 좀 골라보려고 했는데, 러우나 요런 아이들은, 호빗땅이나 요런 아이들은 흔하지만, 아, 요 아이가 빠졌구나. 아, 아트델리 요 아이도 굉장히 예쁜합니다. 두수도 많고요. 육두 군생인가봐요. 육두 아트델리 25,000원입니다. 아트델리. 얘도 사이즈는 이렇게 육두 군생입니다. 이렇게 예쁜 아이들은 아직도 많지만 오늘은 이렇게까지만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